성경을 보면 이 비유의 말씀들이 참 많습니다. 예레미야 오늘 이 본문도 보면 살구나무 비유, 또 끓는 가마의 비유, 잿물, 비눗물, 공중의 학, 비둘기 등등 이런 비유를 가지고 많이 말씀을 하시고, 신약에도 오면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을 많이 하시죠. 땅에 씨를 뿌리는 비유, 그물의 비유, 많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면 잘 못 알아들어요, 사람들이. 그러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도 그렇고, 포도나무 비유, 목자와 양의 비유, 다 비유이죠. 알아듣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말씀도 보면은 비유의 한 장면이에요. 허리에 띠를 가져다가 사서 허리에 띠를 띠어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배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예레미야는 제사장이죠. 그 아버지도 제사장, 아들도 제사장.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보면 에봇이라고 하는 이 거룩한 제사장의 옷이 있습니다. 그 옷 위에다가 띠를 띠는 이 관대와 같은 것을 말해요. 자, 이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허리에 묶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말씀을 하세요. 4절에 보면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자, 이 허리띠를 유브라데에 가서 바위 틈에다가 감추어라. 그러면 이 예레미야는 그 고향이 아나돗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거기에서 이 유브라데, 바벨론에 있는 유브라데까지 가려면은 한 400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400km면은 우리 서울에서 부산 거리예요. 거기 가서 어디 바위 틈에다가 숨겨라.
야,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면 가서 할 수 있을까? <laughs> 옛날에는 다 걸어 다녔잖아요. 아니면 나귀를 타고 가든지 걸어가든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드릴까요? 여러분 저 부산에 가가지고 여러분 혁대 하나 가지고 가서 저 바위 틈에다가 숨기고 와라. 가서 숨겨놓고 또 400km 더 걸어와야 돼요. 가실 분, 찬양대는 가실까요? 자, 그런데 5절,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당시 구약시대 선지자들의 모습을 가만히 한번 보셔야 돼요. 무슨 명령을 하시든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400km를 가서 감췄습니다. 6절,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지금 뭐 하시자는 거예요 지금? 응? 400km 가서 감추고 왔더니 여러 날 후에 또 가서 가지고 와라. 지금 하나님이 장난하시는 것도 아니고 생 고생을 시키시는 것도 아니고 무슨 허리띠 하나 갖다가 바위틈에 숨겨놓고 그 400km 떨어진 곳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부산까지 걸어가려면 몇 날 거칠까요? 부산까지? 한번 걸어갔다 와보고 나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laughs> 하여튼 계속 걷고 잠만 자고 걸어가면 한 보름 걸린대요. 그럼 보름 만에 어떻게 가겠어요? 한 달은 걸리겠죠. 자, 그렇게 먼 거리를 가서 허리띠를 바위 틈에 숨겼다가 또 몇 달 지난 다음에 또 가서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7절에 보니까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췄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바위 틈에 숨겼으니까 습기가 찼겠죠. 그러니 그 띠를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사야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백성들이 듣고도 깨닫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선지자들을 동원해서 실물 교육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 띠를 갖다가 숨겨놓고 갔다 와라. 썩었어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그러면 이 띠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띠. 제사장들이 에봇이라고 하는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입고 그 위에 띠를 띠었어요. 에베소서 6장 말씀에 보면은 진리의 띠를 띠어라. 진리는 뭐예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허리를 묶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붙잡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그 띠를 갖다가 숨겨라, 가지고 와라 보니 썩었어요. 그럼 뭐가 썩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썩었다는 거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허리에 띠를 띠고 있어야 되는데 감춰두고 바위 밑에 숨겨두었으니 <clears throat> 그 띠가 썩어버린 것을 지금 백성들에게 실물로 말씀을 교훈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면 왜 썩었는가? 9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교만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썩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교만이 뭐예요? 띠는 말씀이고, 그럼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그것이 교만이죠. 아이들 이제 글씨 연습을 해요. 뭐 연필을 쥐어줬어요. 도화지에다가. 글씨를 제대로 써요? 못 써요? 못 써요. 그럼 엄마가 써줄게 하고 손을 잡고 써줘요. 엄마, 닫아, 내가 쓸게요. 그러면 지가 써요? 그려요? 글씨를 쓰는 게 아니고 개발 내발 그리는 거죠. 엄마가 도와줄게. 그리고 지가 또 그려요. 알아먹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내가 알아서 살게요. 하나님 말씀하지 마세요. 귀를 막아버렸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그게 교만한 것이죠. 유다의 교만, 예루살렘의 교만. 남유다 백성들이 다 교만했다.
도시든 시골이든 모든 백성들이 교만했다. 10절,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절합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있어요. 강단에서도 유튜브를 통해서도 방송을 통해서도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럼 겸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지요. 경청하는 거지요. 사람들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말씀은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따라 섬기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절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우상 숭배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이 땅이나 하늘이나 바다에 있는 그 어떤 것의 모양이라도 만들거나 그것에 대해서 절하지 말아라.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가증한 것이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거절하고 그 완악한 마음으로 우상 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잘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가? 또 우리에게 이 성경책을 주셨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는 성경책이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귀한지를 몰라요. 북한에서 탈북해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성경책을 구할 수가 없어서 막 볼펜으로 이렇게 옮겨 쓰고 옮겨 쓰고 종이에다가 구절 옮겨 써가지고서 막 읽고 외우고, 성경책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가 또 들키면은 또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거나 고문을 당하니까 가지고 있을 수도 없고. 여러분, 성경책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주일날도 말씀드렸어요. 주일날 교회 오실 때 성경책 들고 오세요. 대답은 하셔요. 성경책이라도 들고 오셔야지 교회를. 왜 스마트폰만 들고 오시냐고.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그런데요. 다 같이 스마트폰을 켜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휴대용으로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가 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 주일날에는 그래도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듣는 건성으로 듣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어떤 말씀을 주실까? <clears throat> 예, 어제 차를 운전하고 오면서 저도 설교 말씀을 들었어요. 그 목사님이 아가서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너 하나뿐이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솔로몬 왕에게 이 뭐 왕비, 후궁, 뭐 시녀들이 1000명이나 있었잖아요. 예, 그 얼마나 뭐 하여튼 예쁜 아가씨들, 뭐 예쁜 왕비들이 많겠 1000명이나 되겠습니까만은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그렇게 많은 왕비들 1000명이 있지만은 내가 진짜로 사랑하는 여자는 너 하나뿐이다. 그게 아가서에 나와요. 네, 그 말씀을 듣고 운전을 하면서 오는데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들으시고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띠를 허리에 띠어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고 내게 주시는 감동의 말씀을 늘 허리에 묶고 있어야지 풀어놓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제사장들이 에봇을 입고 그 위에 관대처럼 띠를 띈 것은 거룩의 상징입니다. 제사장으로서 그 제사장의 거룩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제사장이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다 거룩한 제사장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여러분이 다 제사장이세요. 믿습니까? 제사장은 에봇을 입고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띠를 띠어야죠. 그게 제사장이죠. 10절 말씀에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계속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 제사장은 에봇을 입고 관대 띠를 저렇게 딱 띠고 있을 때 제사장이 거룩한 모습이 되는 거예요. 예, 제사장이 거룩한 옷을 입고 딱 차려입고 있을 때 거룩하지요.
군인들은 이렇게 정복을 입으면 멋있잖아요. 그죠? 우리 경찰 공무원도 정복을 입으면, 군인도 정복을 입으면 다르게 보여요. 그래서 목사님들 가운데에서도 주일날 이렇게 그 가운을 입고, 목사 가운을 입고 설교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세요. 우리 교회에서는 안 입지만, 그렇게 가운을 입으면 좀 더 다르게 보이잖아요. 제사장이 에봇이라고 하는 그 거룩한 옷을 입고 띠를 띠고 딱 서 있을 때 거룩한 모습이잖아요. 그 모습을 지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제사장이 옷도 벗어버리고 띠도 풀어버리면은 제사장의 거룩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다. 너는 거룩한 백성이다. 그러니 거룩한 옷을 입어라. 띠를 띠어라. 예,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야 되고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띠를 띠어야 그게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이지요. 거룩한 의의 옷, 세마포 옷. 여러분, 거룩한 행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의복을 말하는 건 아닌 것은 아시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룩한 행실에 의의 옷을 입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허리에 띠를 띠고 있어야, 그래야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의의 옷을 입으시고 또 말씀의 띠를 잘 띠시기를 바랍니다. 상징적인 말씀이죠. 자, 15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주시는 말씀이 교만하지 말아라. 교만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교만. 예, 내가 잘났다라고 큰 소리를 치는 거죠. 뭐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셔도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잘났습니다. 예, 교만한 모습. 사람도 이게 잘난 척 하는 사람 다 싫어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잘난 척하는 교만한 사람들을 싫어하세요. 16절에도 그가 어두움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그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두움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라. 한마디로 말하면 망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꺾으세요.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 아멘 하고 붙잡고 순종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요. 20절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내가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냐? 다 잃어버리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서 제사장의 역할을 잘 못하면 백성들이 다 흩어지는 것이죠. 안타까운 모습이죠. 마지막 27절에 보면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내가 보았다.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언제까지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줘야 네가 정결하게 될 것이냐. 하나님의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택하셔서 지금 저 멀리 400km나 떨어진 곳에 가서 띠를 갖다가 숨겨라, 가져와라, 썩었지 않냐, 그것을 지금 실물교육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영광스러움을 내가 잘 보관, 관리하지 못하면 썩어버려요. 진리의 말씀이 썩어버리고 의의 옷도 썩어버리고 입지 않으면은, 허리에 띠지 않으면은, 여러분 집안에 여름철, 장마철 옷 관리 잘못하면 다 곰팡이 서는 거 아시죠? 여러분 집에 있는 옷도 관리를 잘못하면 곰팡이 슬어서 나중에 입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곰팡이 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 하나님의 은혜가 곰팡이 나서 썩지 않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새겨 들으시고 그 말씀으로 허리띠를 늘 뛰는 것처럼 말씀을 외우고 또 묵상하고 또 어떤 말씀을 주실까 귀를 쫑긋 세우시고 그 말씀이 썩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셨고 진리의 띠를 띠게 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거룩한 옷과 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거룩한 제사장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옷과 띠가 썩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이 잘 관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은혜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종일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또 직장, 사업장 하나님께서 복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하는 일들마다 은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또 우리의 육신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픈 곳곳마다 손을 얹고 선포하며 기도할 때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허왕순 장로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쓰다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발라 주시옵소서. 더러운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암으로 고생하는 환우들 하나님 다 찾아가 주셔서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다 뿌리를 뽑아 주시옵소서. 더러운 암세포들은 다 사라질지어다. 깨끗이 소멸될지어다. 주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나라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광화문 기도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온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악한 법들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시고 그 일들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는 이들의 입을 막아주시고 손발을 묶어주시고 악한 것들이 앞장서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 민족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민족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귀한 선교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수능 시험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그들 마음에 평강 주시고 지금까지 수고하고 애쓴 공부한 모든 내용들 잘 생각나서 실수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